십오 페이지 사백사십육 번 할 거야. 야, 그런데 다시 봐봐. 얘는 사라는 의미 자체가 무슨 얘기냐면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란 이야기야. 그럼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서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서 개구간이야. 개구간에서 미분 가능한 걸 찾아라 라는 뜻이야. 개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이에서. 자, 그런데 아까 여기서 좀 봐봐. 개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일에서 그러면 개구간이니까 여기 닫힌 거에 들어가 안 들어가? 안 들어가지. 닫힌 구간 안 들어가지. 그래서 개구간이니까 그래서 요것만 봐주는 거야. 알겠지? 자, 그것처럼 얘는 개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이에서 그러면 제일 좋은 건 그림을 그려주는 거야. 자, 이거 그림 그려볼게. x가 영보다 크면 x제곱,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생긴 거지? 그치? 자, 얘는 루트, 소연아 이거 봐. 다른 거 하지 마. 알았지? 다른 거 하지 마. 이것만 봐. 자, 루트 x의 제곱은 절대값이 되는 거야. 이렇게. 알았지? 자, 그러면 얘는 이렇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데 구간이 어디? 이렇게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서 다 미분 가능하지? 그래서 얘도 돼. 당연히 얘도 되고. 그치? 자, 얘는 x가 영보다 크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가 돼. 영보다 클 때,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돼. 그치? 자, 그래프를 그려볼게. 얘는 마이너스 x로 꺼내주면 x 마이너스 사니까 그래프 자체가 영과 사를 지나는 이렇게 생겨있는 그래프야. 맞지? 자, 그리고 얘는, 얘는 그래프가 마이너스 x로 꺼내주면 x 플러스 사가 되겠지. 그치? 자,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사와 영을 지나는 이렇게 생기는 그래프야. 근데 이렇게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서 미분 가능해? 불가능하지. 그래서 디귿은 안 돼. 자, 따라서 즉 무슨 얘기야? 미분 가능한 값을 찾아봐 라는 이야기야. 알겠지?